전체집합 U의 공집합이 아닌 두 부분집합 A에 대해서 A랑 A, B, A랑 B의 여집합이 서로서래. 됐어요? 그럼 무슨 말이야? 서로서로 겹치는 게 없다 그랬지? 그럼 이렇게 된다는 거겠지? 자, 잘 보세요. 그럼 여기 전체가 있다고 하면은 B가 뭐야? B? B의 여집합이 아닌 게 B겠지? 그럼 B는 이거 되는 거야, 이거. 이게 B. 이해돼요? B게 B의 여집합이니까. 이거 아닌 게 B라는 거지? 그럼 뭐야? A가 B 안에 들어가 있다, 그치? 다 A 안, B 안에 다 들어가 있잖아, A가. 아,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뭐야? A가 B의 부분집합이다. 요걸 알 수 있다는 거야. 됐어요? 그럼 A가 B의 부분집합이니까 어떻게 생겼어? A가 있고 B가 있는 거겠지, 요렇게. 자, 그럼 이제 해결해 봅니다. A 차집합 B 하래요. A에서 B를 빼니까 남는 거 하나도 없지. 하나도 없으니까 공집합이니까 맞는 거겠죠. 니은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래요. A 교집합 B 둘이 교집합 뭐가 돼? A 되죠. 그럼 얘는 A의 여집합이니까 얘도 맞는 거겠죠. 디귿 A 여집합 합집합 B의 교집합 A를 했더니 그게 A랍니다. 자, 잘 보세요. 여기서 우리가 뭐 딱히 계산할 수 있는 건 없어. 그럼 뭐 할 거야? 우리 분배 법칙 할 거야. 자, 분배 법칙 하면 뭐가 돼? A 여집합, 교집합 A고 합집합 B, 교집합 A 되겠죠. 자, A랑 A 여집합이랑 교집합이야. A랑 A 아닌 거. A는 이거고 A 아니면 바깥쪽이겠지. 이거 둘이 겹치는 거는 없죠? 없으니까 얘는 공집합, 합집합, B 교집합 A죠. 자, 공집합이랑 합집합하면 할 거 없으니까 얘는 뭐야? B 교집합 A 되겠지. 근데 B 교집합 A, B랑 A랑 교집합하면 여기선 뭐가 돼? 여기서는 A가 되니까 A라고 했으니까 맞다, 그치? 그래서 얘는 정답은 전부 다. 그래서 5번이 정답입니다. 56번. 자, 전체는 1, 2, 3, 4, 5가 전체. A는 1, 4, 5. A 교집합, A 차집합 B는 A라 그랬고요. A 합집합 B는 전체래요. 자, 이게 무슨 말입니까? A랑 A 차집합이랑 교집합 했대. 자, A랑 B 있게요. A 차집합 B는 뭐야? 이거래. A는 뭐야? 이거 전체지. 근데 교집합 했더니 A가 나왔대. 그럼 무슨 말이야 이게? 이거랑 이거랑 교집합에는 이거 나와야 되는데. 그쵸? A가 나왔다는 무슨 말이야? 가운데 얘가 뭐야? 없다는 뜻이야. 없다.
이해돼요? 그럼 이거, 이거 무슨 말이야? 이거는 서로 소라는 거야. 서로 소. 됐어요? 그럼 A가 뭐라 그랬어? 1, 4, 5라 그랬으니까 남는 거는 다 어디 거야? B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남았어요? 2도 남았고 3도 남았지. 그래서 B의 원소는 다 뭐가 돼? 2, 3이 되고, 문제는 그거의 합을 구하라 했으니까 이거 다 더하면 얼마? 5가 된다는 거겠죠. 자, 다시 정리합니다. 둘이 차집합했어. 요거야. 근데 A랑 교집합했더니 A가 됐단 말은 이게 A라는 거야. 이게 A. 즉 교집합이 없다는 뜻. 그래서 서로소라는 뜻이야. 이해됐어요? 자, 57번. 이게 A, B가요. 절대값 x-1이 5보다 작은 게 B. 자, 잘 보세요. 하나씩 해석하겠습니다. 얘 인수분해하면 뭐가 되죠? x-n, x 플러스 n이 0보다 크다 그랬지. 근데 n은 문제 보면 자연수라 했으니까 양수야, 그치? 그럼 얘는 어떻게 푸는 거야? n은 마이너스 n보다 작고 또는 x는 뭐보다 크다? n보다 크다. 됐어요? 무슨 말인지? 두 번째 얘는 어떻게 풀어요? 얘는 절대값이니까 뭐야? 사이사이지, 사이사이. 그럼 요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6이고, 아니구나. 플러스 1 되니까 마이너스 4가 되고요. x가 6이 되겠죠. 됐어요? 근데 문제 보면 뭐라 했냐면은 A랑 B랑 했더니 교집합이 없다 그랬어. 그럼 무슨 말이야? 얘가 마이너스 4부터 어디까지? 6까지면 얘는 어디 있어야 돼? 이렇게 있어야 된다겠죠. 여기가 마이너스 n, 여기가 n 이렇게 돼야 된다는 뜻이겠죠. 그래야 겹치는 부분이 없겠지. 그럼 얘는 이거보다 뭐 해야 돼? 더 작아야 돼. 그 다음 같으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하랬지? 자, 같아도 어차피 둘 다 동그라미니까 겹치는 부분은 없겠지. 그냥 같아도 상관없다는 거야. 같은 원리로 얘도 더 크고 같아도 상관없다. 여기서 마이너스 곱하면 n은 4보다 크거나 같고 여기서 n은 6보다 작거나 같대. 따라서 n은 4보다는 크거나 같고 6보다는 작거나 같다. 그때 n의 최소값 구하라 했으니까 정답은 얼마? 4가 되겠죠. 자, 그 다음. 자, 그래서 n은 4보다 크거나 같고 n은 6보다 크거나 같네요. 그럼 우리 수직선 그려보면은 n은 4보다 크거나 같고 얘는 n은 6보다 크거나 같아. 그럼 겹치는 부분이 이거야, 그치? 아, 그럼 n은 뭐보다 크거나 같아? 6보다 크거나 같은 거겠지? 그래서 자연수 n의 최소값 구하라 했으니까 n은 얼마가 된다? 최소값 6이 된다. 그래서 정답 4번.
58번. A는 집합 A-3, X 5보다 작거나 같대. B는요 1, X 5-A가 되겠죠. 들었더니 A 합집합 B가 A가 됐대. 합집합 무슨 말이라 그랬어? 얘가 더 크다. 그럼 B가 A의 부분집합이다. 이거란 얘기겠죠. 그럼 얘가 이 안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잖아. 자, 수직선 그리면 얘가 더 큰 거. 그럼 A-3보단 크고 뭐보다는 5보단 작거나 같고, 이게 A죠. B가 이 안에 들어가야 되니까 B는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야 되겠지. 1보다 크고 얼마? 5-A보다는 작아야 된다. 됐어요? 자, 그럼 해봅시다. 이 관계 성립해야 되니까 얘는 이거보다 뭐 해야 돼? 작아야 되겠지. 그 다음에 둘 다 동그라미니까 등호부터도 상관없어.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A는 4보다 작거나 같다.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이거야. 그럼 얘가 더 커야 돼. 그 다음 바깥쪽에 색칠이면 역시 등호부터. 언제만 등호 안 붙어? 둘 중에 비교했을 때 안쪽이 색칠이고 바깥쪽이 동그라미일 때만 등호 안 붙고 나머지는 다 등호 붙는 거야. 그럼 이건 계산하면 마이너스 A가 넘어가면 0이죠. 그럼 A는 뭐보다 크거나 같다? 0보다 크거나 같다. 따라서 A는 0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거나 같다. 이 얘기가 나오겠죠? 그래서 만족하는 정수의 개수 구하라 했으니까 뭐부터? 0부터. 자, 적어볼까요? 그냥 0, 1, 2, 3, 4 되니까 정답 몇 개? 5개가 가능하다. 저 정답 5번 되겠죠? 59번. A가 뭐라 했냐면 x바 절대값 x-3은 1보다 작대요. 자, 얘는 풀면 어떻게 돼요? 절대값 작으니까 사이사이겠죠? 그럼 x-3, 1. 요거 넘어가면 2, x, 얘는 4. 아, 이게 A 범위. 두 번째 B 봅시다. B는 x바 A가 x, 그리고 얘는 3a 플러스 1이래요. 자, 근데 뭐라 했냐면 A 합집합 B가 B래요. 합집합이네? 뭐야? 더 큰 놈이다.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일은 아, B가 더 큰 놈이다. 됐어요? 자, 수직선 그립니다. 그럼 B가 더 큰 놈이니까 작은 놈부터 봅시다. 2부터 얘가 4까지야. 그럼 얘가 더 커야 되니까 얘가 더 이쪽에 있어야 되겠죠? 크거나 같고 여기가 뭐가 돼요? 3a 플러스 1이 된다는 거겠지. 됐어요? 그럼 얘가 더 왼쪽에 있으니까 더 작거나 같아야 되고 바깥쪽 색칠이니까 얘도 바깥쪽 색칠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아, 첫 번째 할 수 있는 거는 a가 2보다 작거나 같다. 얘는 정리하면 넘어가면 마이너스 3a가 작거나 같고 넘어오면 마이너스 3이니까 a는 1보다 크거나 같다. 따라서 1보다 크거나 같고 a는 2보다 작거나 같다. 만족하는 정수 개수, 이거 만족하는 거 뭐 있어요? 1하고 2 두 개 있으니까 정답은 몇 개? 두 개만 가능하다. 그죠?
자, 60번. A는 뭐라 했냐면 x-5인데요. 마이너스 3에서부터 x가 1까지래. 자, 이건 좀 새로운 유형입니다. 잘 보세요. A의 원소가 뭐라 그랬냐면 x-5라 그랬어. 근데 x의 범위가 이거래. 그럼 우리는 뭐의 범위를 찾아야 되냐면 x-5의 범위를 찾아야 돼. 자, 어떻게 찾느냐? x-5니까 여기다가 뭐 해주면 돼? 5 빼주면 되겠지. 그럼 여기도 5를 빼주고 여기도 똑같이 5를 빼주는 거야. 그럼 빼주니까 여기는 뭐가 돼? 마이너스 8이 되고 얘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4가 돼. 그래서 요 범위를 찾았으면 이게 A의 범위. B 봅시다. B는 뭐라 그랬냐면은 x-a라 그러고 마이너스 2에서부터 x고 6이라 그랬어. 그럼 얘도 같은 원리겠죠? 아, 어떻게 하면 돼? x-a의 범위는 어떻게 찾는다? 여기서 a를 빼는 거. 그럼 여기도 a를 빼고 여기도 a를 빼는 거겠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a가 되겠고 얘는 뭐가 돼? 6 마이너스 a가 되겠구나. 아, 얘가 뭐라는 거야? 얘가 b라는 거겠죠. 그때 A 교집합 B를 했더니 A가 나왔대요. 이 말은 무슨 말이야? 교집합 A가 됐더니 A가 더 작은 거다. 아, 그럼 A가 B의 부분집합이겠구나. 맞아요? 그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A가 뭐라 그랬어? 마이너스 8에서부터 마이너스 4까지인데 그럼 B가 더 큰 거니까 이쪽에 써야겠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A부터 어디까지예요? 6 마이너스 A까지 되겠죠. 그럼 얘가 더 작거나 같고 얘가 더 크거나 같은 건 둘 다 색칠이니까 등호 붙습니다. 그럼 얘는 마이너스 A고 넘어가면 마이너스 6이니까 아, A는 6보다 크거나 같고, 그죠? 요로 넘기면 A가 되고 요거 넘어가면 10이 되겠죠. 그럼 A는 10보다 작거나 같겠죠. 따라서 뭐야? 6보다 크거나 같고 A는 10보다 작거나 같다. 이게 만족하는 거겠죠? 그래서 A의 정수 개수는 개수 구하는 거 어떻게 하랬어? 큰 거에서 작은 걸 뺀 다음에 더하기 1에 된다 그랬죠. 그래서 정답은 몇 개? 5개다. 그럼 정답 5번이다. 됐죠? 61번 A가 X바 7-X가 1보다 작대요. 자, 이거 정리하면 7-x가 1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 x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6이니까 x는 뭐보다 크다? 6보다 크다. 자, 얘가 A입니다. B는 x바 3x 플러스 1이 4보다 크대요. 그럼 요거 넘어가면 3x는 3보다 크고 x는 뭐보다 크다? 1보다 크다. 얘가 뭐가 돼요? B가 되겠죠. C는 뭐라 그랬냐면 x bar x는 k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했어. 자, 그때 뭐라 했냐면 A 합집합 C가 C래요. 자, 합집합 나왔네. 그럼 얘가 더 큰 거니까 아, A가 C의 부분집합이겠구나. 그러면 자, 그리면 A가 6보다 크죠.
C가 더 큰 개념이니까 얘를 다 포함하고 써야 되잖아. 그러면 K가 어디 있어야 돼? 더 이쪽에 있어야 되겠죠. K가 이쪽이고 더 크거나 같다. 그럼 이렇게 되는 거겠죠. 포함하는 거. 그러니까 얘가 뭐 하다는 거야? K가 6보다 작거나 같다. 요 관계가 하나 성립한다는 거 첫 번째. 두 번째는 B 교집합 C를 했더니 C가 됐대. 이 말은 무슨 말이야? 얘가 더 작은 개념이라는 거겠지? 그러면 C가 B의 부분집합이 돼야 되겠지. 맞아요? 그럼 그리면 C가 K가 크거나 같고 이건데 얘가 더 작으니까 B가 이걸 다 포함시켜야 되겠지. 그러면 1보다 더 크다 이렇게 돼야 되겠지. 됐어요? 자, 그러면 얘가 더 커야 되니까 오른쪽인데 잘 봐. 안쪽이 색칠이고 바깥쪽이 동그라미잖아. 그럼 등호 안 붙는 거야. 이때만 안 붙는 거야. 그럼 K는 그냥 1보다 크다. 따라서 뭐야? K는 1보다 크고 뭐보다 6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래서 만족하는 K는 뭐부터야? 2부터 어디까지? 6까지겠죠? 그럼 개수 어떻게 뺀다고? 둘이 뺀 다음에 1 더한다 그랬죠? 그래서 4개에서 하나 빼니까 정답 몇 개? 5개 된다. 그래서 정답 2번.